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규와
아가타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세팅 바꿨습니다. 요즘에 여행도 많이 못 다니까 그냥 먹는 거 찍지 뭐. 다른 사람들이 먹기 재밌어서 먹방 많이 하는데 우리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우린 많이 못 먹어서 그냥 편하게 먹으면서 우리 대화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 맛있게 먹는 방법 난 알고 있어. 일단 하나 올려.
오케이.
그리고 여기 와사비야. 그래서 이거를 적당히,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좀 적당히 해서 그 다음에 이 고기를 본인이 먹고 싶은 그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봐.
너무, 너무 큰데? 응?
너무 많이 넣었어. 이거 한 가지 조절 잘해야 돼. 이거 적당히 넣어야겠어.
많이 넣었어?
지금 난 코가 뚫렸어.
근데 난 하나 신기한 게는 항상 한국에서 지금 산지 거의 5년 돼가잖아.
음, 음,
근데 항상 그런 느낌이야. 이렇게 많은 거 한 번에 먹는 거 신기해. 양만 말이 아니라 다양하게 많은 음식.
음,
반찬도 아니지만 이런 그런 거 다 있으니까. 리투아니아에서는 만약에 고기 먹으려면은 고기 종류 하나까지.
음.
약간 닭고기랑 돼지고기랑 소고기 같이 먹는 거가 아니라 닭고기 먹으면 닭고기만 먹는 거고 돼지고기 먹으면 돼지고기만 먹는 거고.
아, 그러니까 뭔가 고기 종류를 먹을 때는 한 고기 종류만 있는 거야?
그리고 carbs도 그래요. 밥 먹으면 밥 먹는 거고, 감자 먹으면 감자 먹는 거고, 면 먹으면 면 먹는 거고.
음, 우리 면도 있는데?
면 하면서 얘기하겠다.
면 하면서 얘기해 봅시다. 이거 이름 뭔 줄 알아?
면?
면은 맞췄어. 두 글자야.
아니, 줄면?
다시.
줄면?
쫄면.
그럼 똑같잖아. 먹어봐.
야, 출면이랑 쫄면은 다른데.
줄면 맞았어. 그리고 이런 것도 약간 함께 살면서 느껴봤는데 음식 먹으면 다 같이 넣어서 바로 먹는 거지.
음, 음,
일단에서 먹는 거 스테이지 한 3, 4개? 첫 번째 스테이지는 이제 다 손님들이 모아서 앉아서 아마 오빠 리투아니아 살 때도 기억났을 건데 이제 먹는 거야.
음,
샐러드도 있고 뭐 닭고기도 있고 그런 거 먹다가 한 30, 40분 뒤에 따뜻한 거.
음,
큰 요리 나와.
음,
이거 두 번째 스테이지야. 그래서 끝났던 날에 이제 뭐 조금 이제 메인 코스?
음,
그거 나오고 사람들이 배부르게 다 먹고 그거 한 다음에 세 번째 스테이지가 차랑 디저트.
음.
거의 대부분 케이크면 거의 케이크야.
난 궁금한 게, 그러면 그게 그냥 가끔씩 뭔가 중요한 손님이 오거나 그럴 때 하는 거야?
응.
아니면 매일 그렇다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매일 그거 하면 돈 어디서 받아?
와사비가 약간의 그 뭐라 그래야 돼? <laughs> 이렇게 된다고 내가 말했지. 그러니까 밥이랑 와사비랑 이렇게 했을 때 느낌이 난 너무 좋은데?
그리고 와사비 강하면 파인애플. 나 좋아.
이렇게 한 끼 식사 먹는 거 약간의 골고루 있는 느낌이라서 생각보다 난 좋은데?
리투아니아에서 이런 고기 팔면 잘 팔릴 것 같다.
리투아니아 하러 가야 되나?
해볼까?
우리 배달시켰는지 지금 딱 30분 만에 왔거든?
응.
이게 어디 음식이나 다 똑같지만 배달이 왔을 때 바로 먹어야 돼.
응.
우리 살짝 아까 촬영 욕심내서 뭔가 하려다가 배고파서 냄새 때문에 못했거든? 바로 먹으니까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모든 배달 음식은 약간 조금
배달만 아니라 식당에서도 그러잖아. 식당에서도 촬영 많이 하고 특히 여자끼리 모여서 촬영 너무 오래 하면 차가운 거 먹어야 될 수도 있어. 거기도 맛있었지만 난 김치찌개 이렇게 괜찮은 거 진짜 오랜만이야.
그리고 호박이랑 이런 거랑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 돌초밥이라고 하는데 돌초밥에다가 이렇게 와사비하고 차돌 올리는 거, 이건 정말 그냥 기본적이면서도 제일 맛있는 베스트? 오늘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저녁 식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 먹방 잘 못하지만 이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하기도 한번 해주세요.
안녕. 이제 먹어야 돼.
이제 먹어야 돼.